네, 안녕하십니까, 니켈입니다. 생방송에서 그리고 유튜브에서 제 스펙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하셨을 거라 생각돼요. 그럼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템 공개는 장신구, 방어구, 그리고 무기류 순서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반지 네 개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제 테네브리스 원정대 반지 완작, 유니크 힘 구십육, 덱 육, 에디 힘 이 퍼 공삼입니다. 제가 메이플스토리를 작년 여름방학 막바지에 시작을 해서 간신히 테네브리스 반지를 얻고 완작을 못했어요, 제가. 그래서 어차피 또 안 나오는데 이게 이제 버릴까 하다가 일단 가지고라도 그래 한번 가지고라도 있어보자 라고 했는데 그 생각으로 이제 존버를 탔는데 이번에 주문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야, 역시 존버는 승리하는구나 싶었고, 네, 바로 완작했습니다. 두 번째는 글로리온 슈프림 링입니다. 테네브리스 링과 함께 현존 최강의 이벤트 링 중 하나인데요. 힘 구십육, 그리고 최대 에이치피 육 퍼센트, additional은 공십, 그리고 삼, 에스티알 플러스 육, 나름 세 줄 휘호 네, 가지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글로리온 전용 장인의 큐브를 제가 정말 많이 먹었습니다. 진짜 속을 얼마나 세기든지 어휴 진짜 이거 구십육 퍼센트 뽑은 날에 진짜 소리 질렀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고귀한 이피아의 반지인데요. 네, 보스 장신구를 좀 채우기 위한 반지예요. 이거는 이제 곧 실버 블라썸 링 유니크로 네, 바뀔 것 같습니다. 힘 육십삼에 에디 공삼 퍼센트입니다. 저는 타일 벨트 대신에 골든 클로버 벨트를 장착하고 있어서 보스 장신구 구 세트를, 구 세트 효과를 네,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반지는 좀 레전드예요. 좀 레전드인데 카오스 링입니다. 무려 힘 사 그리고 공사가 붙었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luck 사까지 붙었네요. 야, 이거 진짜 이게 존버의 승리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제가 아마 반지를 한 칠월에서 팔월, 팔월쯤 얻었을 거예요. 그리고 돌리다 돌리다 시월 말? 십일월 초에 아마 힘 사와 공사 함께 힘 구십육이 같이 떴어요. 진짜 이게 존버의 승리라는 것 같아요. 에디는 이제 힘 이 퍼센트, 공삼, 힘 플러스 육을 나름 세 줄 이것도, 하지만 공십보다 조금 떨어지는 그런 옵션이라고 할 수 있네요. 자, 그 다음에는 포켓 아이템 핑크빛 성배입니다. 힘 삼십이에 all stat 오 퍼짜리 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장신구류 펜던트 가볼 건데요. 도미네이터 펜던트입니다. 힘 십육, all stat 육, 그리고 공사가 붙었습니다. 유니크 힘 구십육, 에디 힘 사 퍼, 공십, all stat 삼입니다. 이건 추업된 걸 사고 에디 에픽 토드템을 사고 십칠 성 강화권을 바르고 유잠까지 발라서 만든 아이템이에요. 나름 공도 들이고 시간도 좀 많이 들였어요. 자, 다음은 메커네이터 펜던트인데요. 이건 힘 사십이에 all stat 오, 공격력 삼이 붙었습니다. 추업이 좀 나쁘지 않아요, 진짜. 그리고 힘 육십삼, 에디 힘 십, 공삼 이렇게 붙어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무기를 넘어가서 벨트를 볼게요. 골든클로버 벨트 끼고 있고요. 힘 사십팔에 all stat 사 추업, 그리고 십이 성 힘 육십삼에 에디 공십입니다. 에이? 이거 뭐야? 일작이 덜 되겠네? <laughs> 아, 이걸 지금 왜 봤지? 왜 이제 알았지? 맞춘 지가 언젠데 이제 이제 알았네. 아, 이거 최대한 빨리 스펙 발라서 뭐 완작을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응축된 힘의 결정석입니다. 힘 삼십에 all stat 육 퍼 추업이고요. 이거는 제가 좀 공을 많이 들였어요. 무려 놀긍 육 작 된 아이템입니다. 놀긍 육 작에 공이 십오인가 붙었어요. 제 기준에서는 되게 준수하게 붙은 것 같아요. 저는 얼장 다른 걸 낄 생각이 없기 때문에 엔드템이라고 생각하고 작을 했습니다. 에디도 운 좋게 공십 그리고 공삼 붙어서 거의 평생템이에요, 진짜로 이거는. 자, 다음은 블랙빛 마크인데요. 이거는 진짜 운 좋게 환불 돌리다가 깡추 칠십이 급이 나와서 그냥 쓰고 있습니다. 환불작을 할 용기가 절대 아, 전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이렇게 만족하고 쓰고 있어요. 여기도 놀긍작, 놀긍 오작을 했고요. 얼마 오는지는 지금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준수하게 붙었던 걸로 기억해요. 힘 육십삼에 에디 공 플러스 삼 쓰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귀걸이입니다. 이거 좀 제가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템입니다. 힘 삼십육에 all stat 육 퍼 추업 쓰고 있고요. 이것도 놀긍 칠 작 때렸습니다. 거의 엔드템이라 생각하고 잠재도 매우 깔끔한 all 이탈에다가 에디 공십 그리고 삼, 이걸 토드템으로 사서 빠방하게 사가지고 구입해서 토드를 했습니다. 이거 십칠 성은 십오 성 강화권 바르고 별 두 개 제가 더 직접 붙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배지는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크리스탈 메스투스 배지, 훈장은 신의 컨트롤 보유자 우루스 많이 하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심장은 이제 대충 칠십 퍼작 해놓고 힘 이 퍼 일 퍼 에디 힘 플러스 사 깨알 스탯 붙여놓고 쓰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방어구인데요. 저는 사카 오앱을 쓰고 있습니다. 카오스 피에르 뚝배기를 보신 분은 이미 알고 계셨을 수도 있겠는데 사카 오앱을 쓰고 있고요.
이 카오스 피에르 뚝은 어휴, 제가 봐도 지금 답이 없네요. 이건 교체해야 됩니다. 앱솔 모자로 바꿀 것 같고요. 이건 이제 메이플 한지 얼마 안 돼서 그냥 에디 에픽이어서 훅, 혹하고 산 것 같아. 에디 일 점 오 줄 정도 되는데 그냥 그것 때문에 산 것 같아요. 작도 이 작, 삼 작 덜 돼 있고 하자가 좀 많네요. 자, 다음은 파프 상의인데요. 이거는 제가 좀 괜찮다고 할 수 있어요. 파프 상의 하의는 제가 좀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칠 성 삼십 퍼센트 완작, 그리고 오십육에 오 퍼, 무려 오십육에 오 퍼 추옵, 그리고 잠재도 깔끔하죠. 힘 구십육, additional epic 힘 사 퍼, 사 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의인데요. 육십에 육 퍼. 좋죠. 이건 가외시 이인데 거의 엔드템이라서 문신 느낌으로 산 거고, 힘 구십육, 덱 육, 그리고 에디 힘 사 퍼, 공격력 십 붙어있는 걸 샀습니다. 이것도 삼십 퍼 완작에 십칠 성 달아놨고요. 아, 다 제가 단 건 아니고 달려있는 걸 산 겁니다. 자, 다음은 앱솔 신발인데요. 앱솔들은 다 삼십 퍼 직작에 잠재는 제가 토드를 했어요. 이거는 힘 깡추 팔십사 쓰고 있고 육십삼에 이제 에디공 십 쓰고 있습니다. 십일 성이고요. 앱솔 숄더. 자, 앱솔 숄더는 이건 제가 유일하게 데일리 큐브, 데일리 불큐, 마일리지 레드 큐브 박아서 만든 all stat 육, 힘 육, 힘 육입니다. 제가 요전에 올린 카오스 벨룸 데몬 슬레이어 대리컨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깨고 그 본주님께서 저한테 레드 큐브 열두 개를 선물해 주셔서, 한 세트 선물해 주셔서 그걸로 만든 아이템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악마님. 자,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일단 이거 십일 성이고 에디는 힘 십삼, 십육에 공격력 삼입니다. 자, 파이렛 글러브, 자, 앱솔 장갑인데요. 사십오에 오 퍼 추옵, 그리고 힘 육십삼, 덱 삼, 그리고 공격력 에디공 십 깔끔하게 쓰고 있습니다. 자, 앱솔 망토는 칠십오에 공오 추 붙었고요. 힘 육십삼, 그리고 에디 공삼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일작 덜 돼 있는 거 알고 있어요. 제가 알고 있어서 이제 순백 계속 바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무기류를 보는 시간입니다. 아까 사카 오앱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무기는 뭐다? 파프니르다. 짠! 무려 일 추 보공 all stat입니다. 되게 나쁘지 않죠? 심지어 마력도 일, 일 초업이 붙은 것 같아. 저거 일 초 맞을 거야 아마. 이건 이제 십오 퍼 완작의 십칠 성이고요. 네, 레전드 유니크입니다. 윗잠은 보공 삼십, 사십에 방무 사십, 이탈이죠. 그리고 additional은 레벨당 덱스, 공격력 육, 육, 그리고 위블킨 공 삼 퍼까지. 아우, 저거 눈치 없는 덱스가 공격력으로 바뀌고 저게 내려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은 얼티밋 패스입니다. 크, 이것도 무려 공 삼십삼 퍼. 원래 제가 공 이십일 퍼에 보공 삼십을 끼고 있었는데 보공이 너무 넘쳐나는 거예요. 사카 오앱에다가 무기에도 보공 붙어있고, 그래서 공퍼로 도배를 했습니다. 아크가 원래 보공이 좀 넉넉해서 공퍼 도배가 이득이라고 해요. 공격력 일당 힘 개수도 좀 높은 편이고요. 오직 윗잠만 보고 사서 아랫잠은 댐 육 퍼에 공 십이인데 에디큐 모으면은 뭐 돌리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 다음은 엠블렘. 이것도 참 사연이 좀 많은 엠블렘이에요. 지금 이제 제가 메이플을 저와 지금은 열심히 하고 있지만 예전에는 아예 메이플의 매자도 모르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랑 피씨방을 가서 제가 그 친구한테 야, 이거 내가 너 블랙큐브 세 개 줄 테니까 레전 가면 오늘 밥 산다 그래 내가 그랬어요. 걔는 레전더리고 유니크고 모르던 애였어요 처음에는. 근데 오이? 두 개만에 블랙큐브 두 개만에 레전을 보내버린 거야. 와, 그래서 그때 제가 밥 사탕이 샀지 밥 당연히 사고 피씨방에서 진짜 난리 부르스를 떨고 진짜 난리가 아니었어요 진짜. 와, 그때 걔는 이제 메이플을 몰랐으니까 야, 이게 뭔데 올라간 거야? 조, 내가 나 좋아하면 되는 거야? 이러더라고. 근데 <laughs> 지금은 메이플 같이 하다 보니까 와, 야, 그때 내가 엄청난 걸 해냈구나 이런 걸 느끼고 있대요. 그때 진짜 너한테 일반적인 밥이 아니라 소고기를 진짜 어? 사달라고 했어야 됐는데 막 그러기도 합니다. 자, 무기류 그리고 방어구 템 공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아케인 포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케인 포스는 천칠십이고요. 이제 위를 목표로 천백사십을 찍어나가는 중입니다. 추추는 십일월 초에 만렙 찍어서 잠궈놨습니다. 저도 이제 무토 가서 무토 잼캐리 한 다음에 멋있게 추추 심볼 탁 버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의 최종 능력치는 어떻게 되느냐? 빠밤, 이 점 오칠입니다. 도핑을 안 했을 때 스공은 육백사십만에서 칠백십만 정도고, 방무는 구십이 퍼센트, 보공은 삼십, 아니, 삼백삼십 퍼센트입니다. 어빌은 첫 줄 보공 십팔 퍼센트, 두 번째 줄 드롭 십오 퍼센트, 세 번째 줄은 이제 크왁 매획 노리고 있고요. 이 둘이 안 나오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법지라도 쓸 생각이 있습니다. 법지는 예전에 한번 돌렸는데 또 나오면 뭐 운명인가 보다 하고 쓰려고요. 명성치 반값 할인 존버 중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스펙의 모든 것을 보여드렸는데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무자본입니다. 작년 팔월 말쯤 시작해서 일 년 조금 넘게 시간을 마-, 좀 많이 투자해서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무자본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시간 투자와 존버가 베이스로 깔려 있어야만 하고요. 무자본으로 키우고 계신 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있는 디스코드 방에 들어오셔서 질문방에 물어보시면 제가 꼭 답변을 달아드릴 테니까 질문 자유롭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